안녕하세요. 에코노크입니다. 오늘은 오롯이 호흡에 집중해 보려 합니다. 들숨과 날숨, 단순한 흐름 속에서 마음은 차분해집니다. 오늘은 그 호흡 하나만 바라보며 머물러 봅니다. 5분 동안 호흡과 함께 머물러 보겠습니다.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잠시 머무른 뒤 부드럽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쉽니다. 깊은 호흡은 내 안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들숨은 새로운 에너지를, 날숨은 묵은 걱정을 흘려보냅니다. 오늘은 그 흐름 속에서 편안함을 느껴봅니다. 호흡이 깊어질수록 마음은 넓어집니다. 나는 호흡 속에서 여유를 만듭니다. 지금은 깊은 숨에 머무는 시간입니다. 나는 호흡으로 나를 채웁니다. 오늘의 다짐을 마음에 떠올려 봅니다. 오늘은 호흡 속에서 나를 지켜봅니다. 숨 하나가 나를 다시 세워줍니다.
나는 깊은 숨으로 나를 회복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잠시 머무른 뒤 내쉽니다. 오늘은 아무 생각 없이 호흡만 따라갑니다. 오늘은 깊은 숨으로 다시 나를 채웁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며 여유를 만들어 봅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의 호흡을 마무리합니다. 남은 시간도 호흡과 함께 합니다. 오늘은 나에게 친절히 숨을 선물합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떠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코노크는 명상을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내일도 다시 고요한 하루를 함께 시작해요.